바로에 이어 진영이 새로운 소속사를 찾았다. 십팔 일 링크에잇 엔터테인먼트는 진영과 전속 계약을 맺었다고 발표하고 진영을 일 호 아티스트로 영입, 음악과 연기 분야 양쪽으로 최선의 지원과 노력을 다하겠다고 약속했다. 진영은 여러 대형 기획사들로부터 러브콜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링크에잇 엔터테인먼트와 손을 잡았다. 이에 대해 회사 측은 회사의 비전과 지향하는 가치에 공감하고 신생 기획사를 선택한 것에 감사하다 라며 아티스트의 꿈과 함께 성장하면서 팬들과 대중의 기대에 부응하는 회사가 되겠다 라고 말했다. 이천십일 년 B one A four로 연예계에 데뷔한 진영은 이게 무슨 일이야 론, 엘리 솔로데이 거짓말이야 로린 등을 작사, 작곡했다. 이천십삼 년 드라마 우아한 여로 연기에 도전한 그는 연기자로도 두각을 나타냈다. 이백일 육 년에는 드라마 구르미 그린 달빛으로 케이비에스 연기대 상 신인상을 수상하기도 했다. 조혜련 기자 쿠밍 골뱅이 티브이알이피오알티 점 씨오 점 케이알 슬래시 사진는 티브이 리포트 디비 진 영 copyright 티브이 리포트 무단 전제 재배포 금지.